어, 걸렸나 걸렸나 씨. <laughs> 걸릴 줄 알았다. <coughs> 네, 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네, 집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잡았어요. 단가는 조금 빠지는 것 같아. 그래도 뭐 첫콜 이걸로 우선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디를 가냐? 예, 북면 강계에서, 어우씨, 카카오 많이 뜬다. 북면 강계에서 예, 김해 삼방동 어, 대충 한 사십 분? 빠르게 가면 삼십, 뭐 한 오 분, 넉넉 잡고 사십 분 가보시죠. 예, 이런 시간에 빠르게 이걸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이 어디 계실까? 혹시 삼방동 가신가요? 대리 아닌가요? 아, 저쪽에 있어요? 예. 반갑습니다. 예, 삼방동 동원 타운 아파트. 네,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천 원만 주세요.
아, 네, 오천 원만.
예, 삼만 오천 원 드리라고.
<laughs> 네, 오천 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가겠습니다. 자, 아홉 시 팔 분, 네, 삼방동 도착했습니다. 네, 음, 지금 시간에는 나름 요게 삼방이 괜찮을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 요 위에 씨씨가 있어서, 어, 골프 치고, 예, 요 가야랜드 이쪽에 가야 씨씨에서, 근데 기사님이 많으시네. 예, 지금 시간에는 나름 괜찮다. 한번, 네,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네, 그렇게 뭐 기대 안 하고 뭐 적당한 거, <laughs> 이제는 이제 그냥 적당하다 싶으면, 네, 찍고, 네, 가는 거, 어, 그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네, 요게 앞에서 대기 한번 들어가 보죠. 그럼 좀 이따가 콜을 잡고 올 건데, 어, 지금 아, 다시 또 감기 오나 봐요. 어, 약 끊으니까 와, 계속 지금 기침하고 있습니다. 좀 상태 안 좋으면 빠르게 집에 가야 할 것 같고, 우선 네, 기다려 보죠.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왔습니다. 오, 콜 갈만한 게 몇 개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열심히 또 고르고 있어. 정신 빠져서. 음, 우선 내게 삼방동에서 진영 가는 거 삼만 원. 이거 아니면, 그리고 동읍 가는 거 삼만 원. 둘 중에 하나만 뭐 들지 업되면 가면 되는데, 업이 안 되고 있어요. 어, 업되면 자꾸 오려고 했는데. 아, 어쩌지. <laughs> 나 미치겠네. 그리고 로지로, 예, 창원 안민동 가는 건 삼만 원 있었고요. 다 삼만 원, 다 삼만 원. 동읍보다는 내 진영이 낫기는 한데, 참 고민되네. 동읍은 가는 건 그나마 조금 가까운데 착지가 안 좋고, 그리고 진영은 가는 게, 예, 고객 만나러 가는 게 조금 멀고, 둘 중에 하나만 업이 되라. 둘 다 필요 없다. 하나만 되라. 빠르게. 네, 우선 둘 중에 이 하나입니다. 둘 다 키우다가 에, 뺏길 수도 있고요. 한번 기다려보죠. 아, 지금 떴다. 아, 진짜 어중간합니다. 착지가 너무 어중간해. 그래서 선뜻 손이 안 간다. 에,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그러면 빠졌으니까 어쩔 수 없이, 어, 양산도, 양산이래. 어, 진영. 어, 진영이라도 우선 찍고 갑시다. 뭐 떴다. 진영 가기 싫은데 우선 이거라도 갑시다. 어쩔 수가 없다. 그럼 좀 이따가 진영 가서 오도록 하죠. 예. 예, 좀, 짐 좀 내릴게요. 네, 들어십시오. 네, 킥보드 좀 내릴게요. 네, 들어십시오. 네. 네, 열 시 십사 분에 중동 도착했습니다. 오늘 오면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왔어. 아, 우선 도계동 갑시다. 갑시다. 네, 가서 콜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죠. 도계동 가지 말고 그러면 어반브릭스? 잠시만, 잠시만 기사님 수를 좀 보고. 어반에 기사님이 없으면, 아, 네, 어반으로 가겠습니다. 네, 어반브릭스로 가서 기다려보자. 근데 콜이 확실하게 상남 쪽에 지금 몰리는 경향이 있긴 한데, 예, 한번 어반에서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가. 잠시만, 야, 야, 잠깐만. 상남이 몇, 몇 킬로니? 씨, 기산동, 씨, 그러지 마라. 기산동 그러지 마세요. <laughs> 우선 네, 어반브릭스 갈게요. 네, 삼십 분 넘게 죽었어요. <laughs> 아, 엉덩이 참, 이 떼기가 너무 힘듭니다. 콜은 많이 뜨는데 엉덩이 떼기가 힘드네. 우선 네, 좋기 그래서 네, 나갑시다, 나갑시다. 어, 어디로? 어, 네, 상남동으로 가겠습니다. 어, 팔룡동에서 상남동? 음, 만 구천 원. 네, 됐어요. 이걸 타고 상남동 들어가서 마무리가 될지. 어, 근데 아까 솔직히 말해서 아까 딱 도착하고 십 분 지나니까 와, 집에 진짜 가고 싶더라고요. 하고 콜을 좀 보다가, 아, 어쩌지 어쩌지. 예, 복귀콜 뜨면 찌르라고 뭐 무동 있죠. 감겼으면 아마 찍었을 거야. 무동이라서 내가 안 찍었습니다. 우선 네, 집에 갈 것 같아서 우선 상남으로 들어가서 <laughs> 상남에서 집에 갈까. <laughs> 그래서 네, 타고 네, 상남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좀 더 올게요.
네, 열한 시 구 분에 도착했습니다. 상남인데 <clears throat> 진영 음, 기사님이 어, 많이 없다. 콜이 좀 많았었나 봐요. 많이 빠졌네. 아, 집에 가마라, 집에 가마라. 열한 시라서. 아, 한번 <laughs> 기다려 보겠습니다. 뭐가 꼽히나. 아, 김해, 김해, 김해 가면, 아, 어, 김해 가는 순간, 맞춤으로 가는 순간, 집에 가면 한 시 넘는다. 돈, 돈 그렇게 많이 벌지도 못하고, 김, 아, 장류 넘어가서, 씨, 어, 불안한데, 우선 그래도 김해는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장류 말고 뭐, 내외나, 뭐, 어방이나 상계나 꼽힐 수 있으니까 혹시나, 아, 앞에서 네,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보자, 뭐가 꼽히나. 자, 왔습니다. 예, 어, 맞춤이 꼽혔는데, 네, 오 분 운행입니다. 근데 출발지가, 아, 왠지 단, 이거 음주 걸린 것 같아요. 으이씨, 으이씨, 버스 정류장에 있다는데, 도로가. 무서워네. 요 아이파크가, 아, 아파트 하나 아닙니다. <laughs> 아, 근데 우선 가봅시다, 가봅시다. <clears throat> 목소리는 조금 말짱하던데. 아, 조금 부담스러운데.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 이거 걸렸나, 걸렸나, 씨. <laughs> 걸릴 줄 알았다. <coughs> 아, 네, 왔습니다. <laughs> 아, 오 분 운전하는데, 와, 가시방석. 예, 말도 못 붙이겠어요. 어, 물어볼라 했어. 어, 얼마, 얼마 나오셨어요? 라고 빰마, 빰마리 말까 싶어갖고. <laughs> 물어보도 못하겠더라. 그래서 내 반지동이고, 음, 이제 네, 복귀합시다. 열한 시 이십육 분입니다. 어디로 가서 복귀를 해볼까? 명곡으로? 아니면 다시 상남으로? 아, 네, 내동으로. 내동이래, 내동이래. 네, 상남으로, 중앙동으로 갑시다, 갑시다. 그나마 한 몇천 원 더 벌려면 조금이라도 집이랑 멀어져야 되니까, 예, 중앙동으로 천천히 이동하면서, 예, 콜을, 네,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봉림 쪽에 콜이 좀 있다. 아, 내외? 내동? 내동? 아, 맞춤? 음, 고민이 되네요. 아, <coughs> 음, 고민이 된다. 휴. 아, 우선 네, <laughs> 중앙동으로 갈게요. 네, 열한 시 삼십사 분. 네, 어씨, 와갖고 여기 오뎅 하나 주물랬더만, 아, 바로 씨 콜이 떠버렸다. 예, 안 잡을 수가 없네. 예, 도청에서 관계 가는 거 이만 팔천 원. 이걸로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삼십 분. 아, 열한 시 넘도록 일을 못하겠다. 야, 이제 큰일이다. 열한 시만 되면 집에 가려고 하니까. 아, 이거 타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춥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 저도 이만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우선 내 맞춤이 꼽혀갖고 집에 지금 아파트 안에 와서 엘베 딱 탈라는 순간 네, 맞춤 꼽히더라고요. 양덕 이만 포인트. 아, 잘하는 짓인지. 아, 나가자 말자 복귀콜이 뜨면 어, 한 시 안에 복귀하는 거고, 야, 복귀콜 안 뜨면 조금 시간이 아, 많이 죽을 것 같은데 한번 나가봅시다. 나가봅시다. 예, 나가봅시다. 아, 어제 되겠지. 차가 많이 아프다는데. <laughs> 자, 열두 시 삼십구 분 네, 양덕이 아니고 합성동이네. 합성동. 합성동인데 양덕으로 뜬다. 네, 지금 터미널 바로 밑에입니다. 음, 네, 여기서 존버를 해보죠. 지금 빡 들어가면 딱 최고인데. 이야, 그래서 네, 올라가서 네, 터미널 쪽에서 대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자, 왔습니다. 오, 재수, 재수, 재수. 아, 그럼 취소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취소해 주세요. 뭘 잘못 눌렀다는 거죠? 아이씨, 아이, 잘못, 잘못 눌렀대. 아, <laughs> 진짜 어이해 했는데. 아, 진짜. 좋다 말았네. 졸라 좋아했는데. 아, 여섯 시 오뎅이나 먹어야지. 아, 배고프다. 고기 콜 취소 요청. 속상하네. 아, 예. 게요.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도착하겠습니다.